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보를 할 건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 빨리 로보를 대야 해요. 안 되네요. 이거 녹화 잘 되고 있는 거겠죠? 아, 마이크 테스트. 화면 잘 나오나? 화면 잘 나오죠? 됐네요. 자, 매도즈를 들어가 봅시다. 녹화되고 있나요? 아니, 처음 녹화를 해봐가지고 모르겠네. 일단 시작하고, 아, 녹화 제발 잘 돼. 내 얼굴 말고 핸드폰 유비. 화면 잘 나와. 잠깐만, 여기 3명, 3명, 4명, 어? 왜 나한테 이런 거 없지? 아니, 나 녹화 중인 걸 어떻게 알고 있지? 야, 내가 안 봤는데. 그냥 혼자서 해봅시다. 오, 철 30개 개꿀이죠? 안 돼! 점점점점. 네, 없던 거로 치도록. 없던 거로 쳐주십시오. 그러면 구독을 누르게 될 것입니다. 아, 싫다고. 꺼져.
잘하신. <clears throat> 설마 내 얼굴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얼굴 나오는. 얼굴 알고 열심히 해야 해.
일선 내가 아이가 야자수 대가리 내가 야자수 대가리잖아.
아니, 먹을
그 유일하게 말했어요.
베이커밖에 없는데.
영화 보다가 재미가 생겼어.
아,
되게 좋았다요, 언니.
아우 뭘 뭐라고 내가 아우 씨 가만히 있는 거야. 이건 아니야. 아이 에이 하지 마 좀. 발. 어느 날 발톱을 발톱을 같아.
야, 너네 먹는 음식 얼마든지 난 괜찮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
얘는 아니고 끝.